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요 고구마를 캐고 있는데 어, 왕건이 하나 나왔습니다. 한번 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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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살살살살. 어! 이 킬로그램 나겠네, 이 킬로그램. 어? 내 대가리 통만 안 돼.
내가 참
<laughs> 고생했어. <laughs> 선물 주는 거야? 어? 선물 주는 거야? 이 농촌 일은 이렇게 부부간에 사면은 쉬가면서 놀아가면서 일을 해야지. 너무 빡빡하게 하면은 사람이 질려가지고 체력도 떨어지고 일을 못해. 살살살살 탁탁탁탁탁탁 흔들면 떨어지잖아. 사람 한 대 치겠대. 빨간 고구마가 나오고 있습니다. 내내 내가 복근을 올라오면 바로 내가 저걸 쳐야 되겠다. 도구를. 자, 요거만 캐라. 캐는 거 보나는. 어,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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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 좋아. 야, 요 하얀 녹말가루, 어, 두 개. 또 더 있겠네.
됐어.
또 그거 달려 올라온다. 일하러 간대. 오늘은 팔공산 응추리 조경과 구들장 농장에 고구마를 캐는 날입니다. 고구마는 뿌리줄기를 따라가며 캐어내야 하는 어, 조금 특별한 작업이 되겠습니다. 같은 밭에 같은 날 심어가지고 똑같이 비료를 주고 가꾸었는데 크기가 천차만별입니다. 아, 이것은 이 킬로그램가 넘는 대형 왕건이 나왔습니다. 물론 잔챙이도 많이 나왔습니다. 고구마의 역사는 아, 약 이천 년 전부터 중남아메리카에서 재배된, 재배되어 왔던 것으로 추측은 되는데, 아, 이것의 종자가 아, 동양에서 있었는지 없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 다음에 필리핀과 아, 중국으로 건너왔을 것으로 짐작은 하고 있습니다만 그건 정확한 건 아니라고 합니다. 고구마에는 수분이 약 육십구 퍼센트, 당질이 이십칠 퍼센트, 단백질이 일 점 삼 퍼센트 등이며 녹말이 주 성분이랍니다. 고, 고구마를 먹는 방법은 당질과 비타민씨가 많이 함유되어 있고 칼로리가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거나 삶아 먹어도 되고 굽어 먹어도 되고 튀김해 먹어도 되고 죽으로 만들어 먹기도 한답니다. 그런데 서양에서는 버터구이, 파이 프라이, sweet, sweet potato 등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 우리 동양보다 더 많은 방법으로 먹고 있는 것이죠.
고구마의 효능은 카로틴 성분이 있어가지고 야면, 야맹증에 좋으며 시력에 도움이 된답니다. 칼륨이 들어있어 염분을 배출하고 고혈압 예방, 성인병 예방을 해줍니다. 그리고 생고구마에게는 흰 점액이 나오는데 이것이 변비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구마는 섬유질이 많아가지고 정장작용, 뭐 피로회복과 식욕 증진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시작.
고구마가 아니고 바위산.
아우, 이거 고구마 맞지? 야, 내 손에 안 잡히네, 자. 아우, 자, 이 왕건이다, 왕건. 잘 해봐. 두드려 깨지 말고 상처 안 나도록.
헐, 헐. 고구마 맞아?
고구마인지 바인지 나도 헷갈리는데 좀 더 캐봐. <laughs> 아니, 그것도 큰 거라. 그거 대충 하지 말고 그것도 농사 억지로 지가 막 갖다 버리려고 하는 이노. 살살 꼬셔갖고 톡톡톡 털만 흙이 움직이잖아. 꽃대 싹 한 번에 내가 하는 거 탁탁탁탁탁탁 탁. 어, 탁탁탁탁. 아이고, 안 움직인다. 깊어 깊어 하지마 하지마. 깊어 깊어. 좀 더 파.
미쳤나봐, 이거.
진짜 이런 고구마는 진짜, 야, 기네스에 한번 올라와야 되는 거야 이거? 탁탁탁탁탁탁. 아이고, 깊이 박혔다. 안 된다. 아니, 뭘 먹고 이렇게 보는 거야 이거는. 내가 뭐 맛있는 걸 많이 줬는 모양이다. 노노 노노 노. 이야. <laughs> 자자자, 한번 포즈 한번 잡고. 우와, 사람 머리보다 크네. 이야, 어린아마 합니다. 어린아마. 한 손으로 묵직합니다. 한 오 킬로그램 나가 보입니다. 한 칸은 넘는 것 같습니다. 이야, 종훈하고 또 불러.
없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